천구백이 년 제임스 캐시 페니에 의해 설립된 제이씨 페니는 미국의 유명한 백화점 체인 브랜드입니다. 단순한 백화점이 아닌 가성비 좋은 상품들을 주로 판매하는 매장이자 익숙한 삶의 일부로서의 백화점입니다. 오프라인 유통이 주류였던 시대의 제이씨 페니는 일 세기가 넘는 기간 동안 미국인들의 소비 문화를 지배해왔습니다. 천팔백칠십오 년 페니는 미주리주 해밀턴 근방의 한 농장에서 가난한 농부의 열두 아들 중 일곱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보수를 받지 않는 침례교 목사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페니는 어릴 때부터 신앙뿐 아니라 돈의 가치와 자립심에 대해서 배우며 성장했습니다. 천구백이 년 사월 십사일 그가 이십 대 후반일 때 페니는 두 명의 동업자들과 함께 첫 가게인 포목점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신앙심이 깊었던 그는 가게 이름을 황금률 가게라고 지었습니다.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하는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의 예수님의 말씀을 그의 기업 경영의 최고 가치로 두고자 한 것입니다. 이후로 그의 사업은 성장에 성장을 거듭하여 천구백십삼 년에는 미국 서부 지역에만 서른네 개의 상점들을 소유하게 되었고 연 매출액이 이백만 달러를 넘어서는 기적적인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수년 후에는 상점의 수가 천삼백여 개로 늘어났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천구백칠십일 년까지 그는 미국에만 천육백육십여 개의 백화점을 소유하고 있었고 하나님의 나라 건설을 위해 크게 기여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도 고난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는 두 번이나 사랑하는 아내와 사별했고 그때마다 깊은 좌절에 빠져 고통스러워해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계 대공황이 닥쳐와 주식시장이 붕괴될 때에는 하루 만에 사천만 달러를 잃었습니다. 빚을 갚기 위해 거의 모든 자산을 팔아야만 했지만 여전히 칠백만 달러의 빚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오십사 세의 페니는 질병과 근심과 불면증으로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야 했습니다. 진정제나 수면제를 복용하고도 불안과 공포에 뜬 눈으로 밤을 새우기가 일쑤였습니다.
몸과 마음이 많이 쇠약해져서 자신의 죽을 때가 가까웠다고 생각한 페니는 미시간의 배틀 크릭에 있는 기독교 기관에서 운영하는 요양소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페니는 그의 죽음이 임박했음을 느끼고 가족들과 친구들에게 작별의 편지를 써놓은 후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이른 아침 그는 요양소의 예배당에서 들려오는 찬송 소리에 잠이 깨었습니다. 알 수 없는 무엇인가에 이끌려 일어난 그는 예배당으로 가서 뒷좌석에 앉아 그 찬송을 함께 부르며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몸과 영혼이 새로워지고 강건해지는 느낌을 경험했습니다. 예배 후에 그는 집으로 돌아와 굳센 믿음으로 닥친 역경을 하나하나 풀어가며 극복했습니다. 그리고 사업을 다시 일으켰고 재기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페니는 그때를 회상하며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것은 기적이었습니다. 나에게 기적을 주신 나의 하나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는 회사명의 제이씨는 지저스 크라이스트의 약자이고 페니는 하나님을 향해 산자라는 의미를 가졌다고 설명했다고 합니다. 그가 성공적으로 재기한 후 그는 하나님께 감사하여 플로리다의 은퇴 목사님들을 위한 주택 백 동을 건축하여 헌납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감사의 고백을 했습니다. 저는 그동안 어떻게 하면 많은 것을 많은 사람에게 줄 수 있을까 생각하며 감사하는 생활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그런 감사의 삶에 넘치는 복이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처한 모든 문제들로 인해 나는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한 문제를 극복하고 나면 내 자신이 더욱 강해지고 앞으로의 문제들을 더 잘 대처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나는 이렇게 늘 어려움 속에서 더 크게 성장해왔습니다. 그렇습니다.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만 그 고난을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이겨낼 때 더 큰 유익과 더 큰 성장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의 일꾼들은 고난 앞에서 결코 포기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오히려 능력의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며 남을 대접하며 하나님의 때가 이르러 거둘 때까지 굳센 믿음으로 이겨내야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감사합니다. 제임스 페니처럼 여러분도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시고 감사하고 기도하고 남을 대접하며 위대한 하나님의 기업을 꿈꾸시기 바랍니다.